이번 토픽은 유의 수준의 결정입니다. 이와 관련돼서 제1종 오류, 제2종 오류라는 개념이 도입됩니다. 이 개념은 모수가 무엇인지 상관없이 다 적용됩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는 뮤에 대한 검정을 할 수도 있고 시그마 제곱에 대한 검정을 할 수도 있고 모비율에 대한 검정을 할 수도 있고 등등등등에 대해서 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모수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표본을 이용해서 검정을 합니다. 이때 모수는 뮤도 되고 시그마 제곱도 p도 되죠. 이 어느 것이든 상관없이 유의수준의 결정 제1종 오류와 제2종 오류는 적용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뮤에 대한 검정에서만 한정된 것이 아니고 다른 검정에서는 모두 적용이 됩니다. 형사법정으로 가보겠습니다. 형사법정에 가면 판사가 있습니다. 판사는 마음속에 몇 가지 가설을 갖고 있습니다. 판사의 마음속에는 피의자가 무죄라는 생각도 있고 피의자가 유죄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증거를 보고 나중에 판정을 할 겁니다. 이때 다음 같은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로 무죄, 그러니까 무죄가 참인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죄가 허위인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죄가 있거나 없거나, 실제 죄가 있거나 없거나 하는 얘기이고, 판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결은 무죄 판결이 있을 수 있고 유죄 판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경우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가지. 이 사람이 진짜로 죄가 없다, 죄가 있다. 그 다음에 판결은 무죄 판결, 유죄 판결, 이렇게 각각 두 가지 경우가 있어서 총 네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것부터 보겠습니다. 죄가 없는데 무죄 판결이 나왔어요. 이건 잘 된 거죠. 그래서 옳은 결정이라고 하겠습니다. 무죄가 허위라는 것은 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죄가 있는데 유죄 판결을 받으면 잘한 거죠. 그래서 여기도 옳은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는데 유죄 판결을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것은 뭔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이걸 오류라고 부릅니다.
이 경우를 보겠습니다. 유죄예요. 무죄가 허위다. 죄가 있는데 무죄 판결 받았어요. 이것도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것도 오류입니다. 그런데 오류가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이쪽 오류와 이쪽 오류는 틀립니다. 하나는 죄 없는 사람이 감옥을 가는 거고, 또 다른 거는 죄 있는 사람이 감옥을 안 가는 겁니다. 따라서 이걸 구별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별합니다. 제1종 오류. 다른 오류를 제2종 오류라고 부릅니다. 자, 이 표는 형사법정에서 이해했고요. 이것을 통계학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죄가 참이라는 것은 H0가 사실이라는 얘기죠. H0가 참이다. 사실이라고 쓸게요. H0가 사실이라는 얘기고, 무죄가 허위라는 것은 H0가 허위란 뜻이죠. 왜냐하면 H0는 무죄라고는 가설이니까 그렇습니다. 판결을 보겠습니다. 판결은, 무죄 판결은 뭐라고 하면 될까요? 귀무가설을 채택하는 거라고 하겠습니다. 판사가 귀무가설을 채택한다는 것은 무죄 판결을 내렸다는 뜻입니다. 판사가 유죄 판결을 내렸다는 것은 HA를 받아들였다는 얘기죠. 판사가 즉 HA를 채택했다는 얘기인데, 우리는 이 경우에 H0를 기준으로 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H0 기각이라고 하겠습니다. H0를 기준으로 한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요 경우를 볼게요. H0가 허위라는 대신에 HA가 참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또는 HA가 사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는 H0를 기준으로 말을 해요. 그래서 말을 할 때 H0가 사실이다, H0가 허위이다, H0를 채택한다, H0를 기각한다 라고 해서 H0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쓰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옳은 결정은 무엇입니까? 옳은 결정은 H0가 사실인데 이를 채택하는 행위고, 또 이 옳은 결정은 H0가 허위인데 이걸 허위라고 기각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럼 제1종 오류는 뭘까요? 사실은 H0를 기각하는 오류고요. 제2종 오류는 뭐냐 하면 허위인 H0를 채택하는 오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제1종 오류는 H0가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기각하는 오류, 제2종 오류는 H0가 허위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채택하는 오류를 말합니다.
이 토픽의 제목인 유의수준이 무엇일까? 유의수준이란 여기 나와 있습니다. H0가 사실이란 조건하에서 H0를 기각하는 그 확률을 말합니다. 즉 제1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알파라고 하고 이것을 유의수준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잘못, 오류를 범할 확률이죠. 그 중에서 제1종 오류를 범할 확률을 말합니다. 베타를 뭐라고 하냐면 H0가 허위인데 이것을 채택한 오류, 즉 제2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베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베타도 나쁜 거고 알파도 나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알파를 낮추면 되지 뭐가 어려워. 알파를 최소로 낮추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한번 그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요거 하나만 할게요. 1-베타를 뭐라고 부르냐면 1-베타는 뭐죠? H0가 허위인데 이거를 제대로 판결, H0가 판결해서 H0를 기각할 확률이고 이것은 H0 허위일 때 옳은 결정을 내릴 확률이죠. 이것을 우리가 검정력이라고 부릅니다. 제대로 한다고요. 제대로 검정한다는 뜻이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안에 단어 중에서 맞는 단어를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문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인 남자의 평균 키가 동양인은 165이고 서양인은 175입니다. 3명으로 구성된 집단의 평균 키 X바를 기준으로 이들이 동양인지 서양인지를 파악하려고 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래요. 어느 집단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동양인일까? 서양인일까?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뭘 보고 결정할 거냐면 평균 키를 볼 거예요. 그 이 집단의 평균 키를 보고 이 사람들이 동양인지 서양인지를 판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설을 이렇게 설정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귀무가설은 이 집단 사람들이 동양이라고 했고, 대립가설은 이 집단 사람들이 서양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판정하는 것이 좋을까요? 동양인의 평균은 165고 뮤 동이라고 쓸게요. 서양인의 평균 키는 뮤 서라고 쓰면 되겠죠? 175입니다. X바를 기준으로 해서 동양인과 서양인가를 판정하려고 합니다. 둘 중에 하나를 꼭 골라야 되는 거지. 이것이 이 사람은 이 집단은 동양일 수도 있고 서양일 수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농구 시합을 하는데 한 선수가 쓰러졌어요. 그러면 공격자 반칙일 수도 있고 수비자 반칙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공격자 반칙이라고 판정하거나 수비자 반칙이라고 판정을 해야지, 공격자 반칙일 수도 있고 수비자 반칙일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한쪽 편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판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애매모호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제 특히 평균 키가 언제일 때 동양이라고 판정하고 언제일 때 서양이라고 판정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서양이 키가 큽니다. 따라서 키가 크면 서양이라 판정하고 키가 작으면 동양이라고 판정하면 되겠네요. 굉장히 논리적이죠? 그래서 커트라인을 놓고 키가 커? 서양이냐? 즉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키가 작고 동양이냐? 귀무가설을 채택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여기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집단의 평균 키가 어떻게 하면 동양이라고 판정할까요? 키가 작으면 동양이라고 판정하고 반대로 평균 키가 크면 서양이라고 판정하는 것이 합리적이겠죠. 그럼 이제 커트라인이 문제인데, 이 빨간 선이요. 이 커트라인 문제인데, 자, 여기 이렇게 했어요. 예를 들어 170을 경계로 하여, 즉 이 커트라인을 170으로 했습니다. 평균 키가 170 미만이면 동양이라고 판정하고 그 이상이면 서양인이라고 판정하기로 정했다. 즉 여기가 170입니다. 커트라인이. 이 세 명의 키가 170, 180, 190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거로 인해서 평균 키는 얼마가 되죠? 평균 키는 즉 X바는 180이 될 거고 뭐라고 판정해야 되나요? 180은 170보다 이 커트라인보다 170 이 커트라인보다 크니까 결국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서양인입니다 하고 판정하면 되겠네요. 그럼 이 판정은 맞습니까? 일반적으로 맞지만 항상 맞진 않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읽어보겠습니다. 평균 180이므로 뭐라고 판정해야 되나요? 서양인이라고 판정해야 합니다. 만일 이들이 서양인이라면 정확하게 판정한 셈이나 동양인이라면 어떻게 무슨 오류를 범한 걸까요? 자, H0가 사실이라는 것은 H0가 동양이라는 얘기고, 이 사람들이 동양이냐.
여기 서양이라는 건 여기 있겠죠? 이 진짜로는 서양인이야. 동양인이 참이란 얘기고 동양인 허위, 즉 서양인이 참이란 얘기입니다. 그런데 되면 H0를 기각했어요. 근데 동양인이래. 동양인인데 H0를 기각했대요. 그러면 무슨 오류를 범한 건가요? 제1종 오류를 범한 겁니다. 다른 집단의 평균가 167이라면 또 다른 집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집단이요? 평균 키가 167이 나왔어요. 그럼 뭐라고 판정해야 되죠? 판정 커트라인이 170이니까 170보다 작으니까요. 167이 H0 채택, 즉 동양인입니다 라고 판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동양인이라고 판정해야 합니다. 만일 이들이 동양이라면 정확하게 판정한 셈이나 서양인이라면 어떤 오류를 범한 걸까요? 서양인입니다. 진짜는 서양인인데 동양인이라고 판정한 거예요. 즉 H0를 채택한 거죠. 제2종 오류를 범한 꼴이 됩니다. 이 예제를 통해서 제1종 오류와 제2종 오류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1종 오류와 제2종 오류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오류를 범하지 않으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예를 들어서 제1종 오류가 범할 확률 알파라고 했는데 이걸 적게 하면 되잖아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이것은 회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제1종 오류를 받아들이는 상태에서 통계 분석을 해야 합니다. 자, 다음 예제를 가지고 시작해 볼게요. 귀무가설은 이 집단 사람이 동양이다고, 대립가설은 이 집단의 사람이 서양이다인데, 그러니까 어느 집단의 평균 키를 보고 이 사람들이 동양인지 서양인지를 판정하는 다고 합니다. 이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동양인의 평균 키라고 했어요. 그래서 뮤 동양인이에요. 여기 서양인의 평균 키는 뮤 서양인이에요. 우리가 보는 건 X바를 보는 겁니다. 이 X바를 보고 이 뮤들하고 비교하면서 동양인과 서양인을 판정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커트라인을 여기를 정해서 이거보다 작으면 동양이라고 판정하고 이거보다 크면 서양이라고 판정하기로 했어요. 즉, 이 빨간 선, 이 critical value라고 하는데 이 커트라인보다 작으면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이거보다 크면 귀무가설을 기각하기로 판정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합리적인 의사결정입니다. 왜냐하면 Xbar 값을 보고 하는데 Xbar 값이 크면 서양인일 거고 작으면 동양인일 것이기 때문에 어떤 커트라인 기준으로 이거보다 크면 서양인, 이거보다 작으면 서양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기준입니다. 따라서 이런 커트라인을 필요하고 이 커트라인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동양인들은 다 작나요? 서양인들은 다 큽니까? 아니죠. 동양인 중에서도 아주 큰 사람들이 있고 서양인 중에서 아주 큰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3명 했는데 여기에 서장훈, 최홍만, 하승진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키가 2m 10cm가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들의 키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대충 이쯤 되겠죠? 자, 이 3명이 있는데 평균 키가 120입니다. 저희는 이건 모르고요. 누가인지 모르고 요 표본 평균만 봤습니다. 2m 10cm입니다. 이 사람들을 동양이라고 판정해야 될까요? 서양이라고 판정해야 될까요? 커트라인을 아까 문제에서는 170이라고 했죠? 170이라고 보겠습니다. 210cm는 170보다 크니까 당연히 서양이라고 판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서양인입니까 이들이? 아니죠. 이들은 한국인, 즉 동양인입니다. 그래서 오류를 범하는 거죠. 그 오류를 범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데, 자, 요 그림을 이제 보는데 요 그림에 이걸 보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동양인의 평균 키가 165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모든 동양인은 165인가요? 아니죠. 키가 작은 사람도 있고 키가 큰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X바의, 동양인의 X바의 분포를 보면 어떻게 생겼겠습니까? 이렇게 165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X바의 평균은 뮤와 일치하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동양인의 평균, 동양인의 X바죠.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그림 보겠습니다. 요거는 서양인 X바의 분포인데 아까 예제에서 서양인의 평균 키가 175라고 했습니다. 그냥 175라고 할게요. 그래서 아까 예제를 따라서 그러면 서양인의 평균 키, 표본의 평균 키는 어떻게 분포를 할까요? 이 논리에 따라서 이렇게 분포됩니다. 이것이 X바의 분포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그림에 요것은 뭐의 분포? 동양인의 표본 평균의 분포. 요거는 서양인 표본 평균의 분포입니다. 커트라인을 여기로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동양이라고 판정할 거고 저건 서양이라고 판정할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 즉 키가 큰 동양인들이 섞인 표본에서는 뭐라고 판정이 됩니까? 서양이라고 판정됩니다. 즉 여기 나오면 오류를 발생하는 거고 이 오류가 바로 제1종 오류에 해당됩니다. 그럼 여기서 녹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죠. 이것이 알파입니다. 즉 제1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입니다. 그 다음 요 밑에 그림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빨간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거보다 크면 서양이라고 판정을 했고 이거보다 작으면 동양이라고 판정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서양인들도 키 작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표본 평균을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뭐라고 판정해야 됩니까? 동양인이라고 판정해야 됩니다. 즉 서양임에도 불구하고 동양이라고 판정해야 되고 그 확률은 요 노란 빗금친 면적이 되고 그것이 알파, 즉 제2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1종 오류 나빠. 제2종 오류도 나빠. 근데 어느 오류가 더 나쁩니까? 제1종 오류가 더 나쁘겠다고 우리들은 생각하죠. 왜냐하면 죄 없는 사람이 감옥을 가는 거니까. 죄 있는 사람이 감옥을 안 가는 것보다 죄 없는 사람이 감옥을 가는 걸 더 우리는 겁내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죄가 없기 때문에 죄 없는 사람이 감옥을 가는 일은 자기 일입니다. 근데 죄 있는 사람이 감옥을 안 가는 거는 내 일은 아닙니다. 다만 분노할 일이지만 나하고 관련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제1종 오류를 더 나쁘게 봅니다. 그럼 제1종 오류를 줄여보자. 제1종 오류를 줄인다는 것은 알파를 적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알파를 적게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자, 알파는 여기서 요 노란 빗금친 면적이죠. 요걸 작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커트라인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되겠죠. 그래서 커트라인을 밑에 그린 것 같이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즉 아까는 커트라인이 170이었는데 지금은 180으로 놓는 겁니다. 180은 너무하고 170으로 놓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알파가 줄어드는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 노란 면적이 알파였다면 이제는 이 노란 면적이 알파인데 작아졌습니다. 즉 알파를 줄였어요. 그럼 알파를 줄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자, 베타를 볼게요. 베타의 면적이 원래 이랬는데 이제는 더 커졌습니다. 아, 즉 이렇게 되네요. 알파를 줄이면, 즉 제1종 오류를 줄이면 제2종 오류가 커집니다.
제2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베타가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제1종 오류가 나빠. 그래서 이걸 줄여. 줄이면 다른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제2종 오류가 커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제1종 오류와 제2종 오류를 적절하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정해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검정해야 합니다. 법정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판정을 내리면 유죄 판결을 내렸다고 가정해 볼게요. 판사는요, 그 피의자가 진짜 죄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릅니다. 다만 증거로만 판단해 보건대 죄가 있다고 판정할 뿐입니다. 이때 오류는 발생하지 않을까요? 오류가 많이 발생하죠. 여러분 간혹 보면 죄 없는 사람들이 감옥 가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판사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이 진짜 죄가 있다 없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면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하고 증거로 보고 그걸 판단했다고 말하지 이 사람이 죄가 있다 없다는 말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이 동양인지 서양인지는 우리가 판정은 하지만 진짜 동양인 서양인지는 모릅니다. 다만 우리가 판정을 해야 되니까 커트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하고 이 커트라인을 바꾸면, 즉 바꿔서 제1종 오류가 줄어들면 제2종 오류가 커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는 제1종 오류와 제2종 오류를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판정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1종 오류를 줄이면 제2종 오류가 커진다. 그래서 제1종 오류와 제2종 오류를 어느 정도 받아들여야 된다고 말을 했는데, 그럼 다음 질문은 제1종 오류와 제2종 오류를 동시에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형사법정 얘기를 들었는데요. 형사법정에서 오류가 발생한다고 했는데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 판사들은 어떻게 할까요? 즉 제가 말씀드린 건 이거예요. 아주 중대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심리를 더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증인을 더 많이 부르고 증거를 더 많이 수집하게 합니다. 즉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해서 오류를 줄이려고 노력합니다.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해서 오류를 줄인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뜻입니다. X바를 가지고 우리는 뮤를 추정할 건데 그 근거는 바로 이겁니다. X바의 평균은 뮤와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X바를 가지고 뮤를 추정할 때 발생한 오차는 어느 정도가 됩니까? 오차는 바로 variance, 측정할 수 있겠죠? variance나 표준 편차로 측정할 수 있는데 x바의 분산은 시그마 제곱 over n과 일치합니다. 즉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n이 커져서 x바의 분산이 작아지는 겁니다. 즉 오류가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그것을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커트라인은 여기로 되어 있고 요 그림은 요 그림과 동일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요거는 알파고요. 즉 제1종 오류를 범할 확률이고 여기서는 베타 제2종 오류를 범할 확률입니다. 이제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해보겠습니다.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x바의 평균이 뮤와 일치한다는 건 표본의 크기와 아무 관계가 없죠. 그런데 뭐가 관계가 있냐 하면 x바의 분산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전체가 작아집니다. 즉 variance가 작아지죠. variance가 작다는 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분포가 이렇게 돼 있다가 variance가 작아진다는 얘기는 더 뾰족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그림 볼게요. 그림이 이렇게 밋밋하게 그려져 있는데 이것이 더 뾰족하게 그려지게 됐습니다. 왜? 분산이 작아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뾰족하게 돼서 이 빨간 선에, 이 똑같은 빨간 선입니다. 빨간 선의 오른쪽에 이 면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떨까요? 면적이 작아집니다. 즉 n을 크게 하면 제1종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제2종 오류는 어떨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서양인의 표본 평균의 분포가 이렇게 생겼는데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x바의 분산이 작아지죠. 즉 그 얘기는 x바의 분포가 뾰족해진다는 얘기고, 따라서 베타 요 면적이 이렇게 작아진다는 뜻입니다. 즉 베타가 작아지니까 제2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도 작아집니다. 그럼 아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제1종 오류를 줄이면 제2종 오류가 커진다. 반대로 제1종 오류를 크게 하면 제2종 오류가 작아집니다. 이것과 이것을 약간의 논리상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를 어떻게 수정해야 되냐면 이렇습니다. 이건 이렇게 수정하면 될까요? Given n, 표본의 크기가 일정한 상태에서 제1종 오류를 줄이면 제2종 오류가 커진다. 반대로 제1종 오류를 크게 하면 제2종 오류가 작아진다로 문장을 바꿔야 됩니다. 즉 여기 문장에서는 요거에 들어가야 됩니다. 표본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 토픽에서 뭘 할 수 있냐면 오류는 피할 수가 없다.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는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해야 되는데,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한다는 건 비용으로 많이 비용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험을 하는데 동물 실험을 합니다. 표본의 크기를 동물에 크게 한다는 건 동물의 수를 크게 하는 거죠. 그러나 어떤 동물들은요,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동물들도 많습니다. 따라서 표본을 크게 한다는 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표본을 아주 크게 할 수 없으니까 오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류는 통계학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 오류를 미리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됐어요. 유의수준이 알파고요. 이거를 결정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알파는 1에서 5% 정도를 안에서 정합니다. 즉 알파를 예를 들어서 5%로 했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맞는 귀무가설을 내 스스로 기각해 그 확률을 5% 잡는다는 뜻입니다. 즉 이런 오류를 범할 확률을 5%로 정할 거야 라고 하는 거죠. 내 스스로 오류를 이만큼 받아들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뭐 시험에서는 1%에서 대략 10% 사이로 하지만 일반적으로 학술 논문이나 이런 데서는 1에서 5%를 합니다.